또 하다가 또 이거 영상 또 멍충이 나오고 멍충이. 회장님 오셨습니까?
왜 지원도 왔니? 아, 너 때문에 편집됐잖아 지금!
가려주셔서 감사해요.
삼튜브 제1회 주주총회 초청장. 좋지.
대주주님을 지금 가장 먼저 찾아왔습니다.
그렇지.
네, 주주님의 시간에 맞추려고.
네.
일단 내가 최대 주주고.
네.
그다음 태인이?
오.
태인이도 더걸일에 많이 나오더만.
맞아요.
창민아 들어와. 내가 해줄게. 좋지. 그래, 한번 해보자.
저희가 넥타이 이런 것도 준비해놓을까요?
야, 미쳤어? 너희들 진짜.
주주님 내일 뵙겠습니다.
그래, 내일 보자.
아쉽게도 초청받지 못했는데 오늘.
저요?
몇 달 뒤에 이제
삼튜브에 조금 더 지분을.
아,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
축하드릴 일이 있어요 지금.
나란.
아니 막 이거 봐. 이거 지금 굉장히 귀한 분들 귀한 분들 초청해드린
진짜 이거 다들 오고 싶어 하는데.
아, 그럼 오고 싶어하는 사람 줘요. 내일?
이제 시간이
최대 주주의 이제 의사결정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요.
아니, 필요 없잖아요. 근데 우리 대주주님만 있으면 되는데.
왜 필요 없어요? 축하드립니다.
그냥 지분 있으면 뭐 하는데요, 근데?
분들이 그만큼 많이 찾는다는 거니까.
아니 근데 이걸 줄 거면 이름도 제대로 적고 해야지. 이거 지금 하나로 다 돌려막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아니요, 3개 뽑았어요, 3개.
네? 이거 시간도 똑바로 다시 지금 매직으로 이게 저희 지워갖고 하는 게 아니라 다시 해야죠.
5분 전에 수정 내가
아무튼 내일입니다, 주주님.
네.
주주님 내일 뵙겠습니다. 네.
아니, 축하드려요.
주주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지금.
그래요? 몇 명이에요, 주주가?
주가 3명.
3명이요?
3명 안에 드셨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지분은 어떻게 돼요?
그거를 내일 한번 심도 깊게 얘기해 보려고.
아, 진짜요? 알겠어요.
논의를 한번
충분히 하네. 알았어요. 준비하고 있을게요.
다과랑 열심히 준비해 놓겠습니다.
알았어요.
오늘 안건들이 꽤 있거든요. 초대장으로 확인해 주셨을까요?
라이온즈TV 이대로 괜찮은가?
네. 그리고 30만 이제
30만을 위한 운동.
30만 구독. 주주총회는 최대 주주가 한 마리 그냥 법이야.
아니, 주주총회를 할 거면 배당이 떨어지.
나부터 얘기할까? 내 거 한 75% 되지 않아? 초반에 내가 키웠잖아.
근거를 혹시 제시해 주실 수 있어요?
제일 이 라이온즈TV에 동참을 가장 많이 하고 있고, 선수들한테 이 라이온즈TV는 우리 선수와 한 몸이다 생각해서 카메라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응? 더 친근하게 팬들과 접촉 못하는 거를 카메라로서 팬들한테 보여주자. 내가 이런 메시지를 던지고 있고, 그게 왜냐? 내 지분이 75%이기 때문에. 됐지? 이유가 필요해?
두 분도 동의하시나요?
회장이 하라는데 해야지.
강 회장님 말에 따라야지.
회장이 하라는데 하라.
여기서 우리의 또 이제 복병이었던 이제 임창민 선수가 들어오면서 이 독특한 캐릭터를 딱 장착을 한 다음에 굉장한 큰 영향력을 주고 있더라고. 얼마 전에 그 대전에서 눈 와가지고 취소했을 때, 와, 그 진짜 또 고소할 뻔했어 너희들. <laughs> 사람 이미지 관리시켜줘야지.
아, 대신해서 고소장
<laughs>
광남으로 하죠, 광남.
<laughs> 업적이라 생각할 수 있는 콘텐츠가 있을까요?
고참의식도 이제 내가 주도하에 한 거고, 고참의식 콘텐츠가 굉장한 인기를 끌었었지.
이슈 QR코드.
QR코드? 원해? 까줘, 까줘.
QR코드는 사실 저희의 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그거는
그렇지, 이제 너희들은 이제 눈이 약간 좀 지저분해지는 그런 거는 있지만,
저희는 생결을 다 보기 때문에.
네.
생겨. 아, 미안해, 왁싱 하도록 할게. 야, 왁싱 컨텐츠 한번 찍자.
진짜요? 너무 좋죠?
여기서 박수 치냐 너 지금?
와, 세다.
이렇게 두 분은 지분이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 저는 뭐 이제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래도 한 10% 미만 정도 된 것 같은데, 보니까 저는 조회수가 이런 애들을 못 잡아. 이런 애들을 못 잡아. 그지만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매니아층이 있지 않나. 그래서 그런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콘크리트 지지층?
아,
그들이 있어.
그렇지.
네, 그런 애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10% 미만이지만 단단한 지지층이 있다. 이제 나머지는 이제 이런 왕자님들의 뭐 지분이 있지 않을까.
너 처음엔 창민이께 재미없었다가 이제는 보게 되더라고. 얘가 무슨 말을 하는가 <laughs> 궁금해서 뭔가 빠져드는 게 있어. 재밌어. 창민이도 이제 좀 재밌었어.
창민 선수 전용 자막 코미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 애니 같은
그래.
만화책
그거.
아니, 그거는 저 삼튜브가 만들어낸 거지, 어떻게 보면.
저희의 시너지 효과.
네. 방송은 자막이니까.
업적 콘텐츠? 아, 그거 이거. 처음에 이거?
아, 이거 재밌었어.
이거.
그 왕자님은 지분은 그러면
좀 나머지 뭐 나온 거 받아야죠 뭐. <laughs> 몇 프로 남았습니까 지금?
많이
저희
<laughs>
남았어요. 저희
지분도 있는 저희 나눠 가져요.
뭐 많이 15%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나눠 가지면 뭐.
태인 선수의 그건 캐릭터는 그 캐릭터.
금쪽이 금쪽이에요.
김민재 선수랑
어울린다, 어울려.
좀 약간 피곤한 스타일이구나.
아니 맨날 싫어요. 안 돼요. 그거를 많이 하셔가지고
저는 뭐 신인 때부터 이때까지 이끌어왔기 때문에.
향후 최대 주주가 되는.
하, 그쵸.
내가 들고 나갈 거다. <laughs> 라이온즈TV 구독자 내가 들고 나갈 거다. 아이디 파가지고 내가 들고 나갈 거야.
이대로 괜찮은가요?
대한 안건에 대한
제 댓글을 많이 보거든요, 삼튜브. 근데 삼튜브 일 너무 잘한다. 삼튜브 요즘 왜 이래? 약간
이걸 또 주주로서 파악하고
파악하고 있죠, 니즈를 요즘. 요즘 팬분들의 이런 좀 생각이 어떻나 하면 딱 보니까 요즘 정신 좀 차려서 잘 열심히 하고 있구나. 약간 주주로서 약간 이렇게 더 성장할 수 있겠구나.
또 약간
가능성을 좀 봤던 그런 캠프 때부터 지금까지 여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27.2만이고 4등이거든요.
구단 중에 지금
한화, 기아, 롯데 다 저희예요.
이야, 세다.
아, 세다. 아, 세다.
또 옛날 얘기 나오네. 롯데 초창기 때 내가 있었거든.
아, 그때부터 했었어, 유튜브를?
그래. 나 혼자 막 카메라 들고 와서 야 오늘 비 갔으면 좋겠다. 비 좀 뿌려줘 이러면서 니네가 CG 넣어? 이러면서 막 비 영상도 있고 막 있거든.
어.
나 그렇게 막 잘 있지?
개국 멤버.
<laughs> 이거 지금 뭐 편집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네.
지금처럼 늘릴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자옥이 그렇게 1일 영상으로 좋더라고.
맞아, 자옥이 하루가 제일 인기 많잖아요.
그 자옥이 하루 이런 거를 뭐 한 달에 한 번씩 돌려.
누구의 하루.
아, 선수를 바꿔서요?
선수를 바꿔서 그냥.
안 한 애들.
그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뭐 그 이제 이래들 막 일어나서의 그 아침 출근길 이런 거 하나씩 이렇게 컨텐츠 찍으면은 그런 게 사람들이 정말 보고 싶어하는 거잖아.
이재현, 김지찬.
막 일어나가지고 일어났어요. 뭔가 이제 그 사람의 일상 그런 거 팬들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애들 시키고 싶은 거 있어.
같아.
스케일을 크게 BTS 데리고 와봐. 바로 100만이야.
BTS 데리고 오면은 적자야.
저는 좀 없어요. 지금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
너 네 것만 보냐?
본인 거만 본다고 그러는데 저.
난 의무적으로 난 틀어놔. <laughs> 그렇지, 조회수.
오, 최대 주주.
그것도 뛰어넘기게 하면 안 된다며. 나 뛰어넘기게 안 하고 난 딱 끝날 때까지 영상 끝날 때까지.
진짜 난 그 재밌는 딱 포인트만 보는데 다 뛰어넘어.
그러면 안 된다니까.
몰랐어.
너 주주 2% 다시 내놔.
방금 그 한마디로 2% 뺏겼어요.
2% 뺏겼어 너.
그것도 한번 하시죠. 선발 루틴 5일 동안 어떻게 준비하나.
아, 그거 한다고?
5일 동안 찍은 거죠.
괜찮아?
대신 그걸 찍고 못 던지고 안 나가는 거지.
아, 일단 찍어는 놔둬.
찍어놓고. 아, 근데 뭐 사실 준비하는 건 예민한 거 없어요. 선발 당일이 예민하지.
네.
선발 날은 조용히 그냥 찍은 거죠.
멀리서 그냥.
멀리서.
저희 너무 하고 싶었는데 선수분의
컨디션을 방해될까 봐.
그러면서
진지한 논의였어요. 저희
그러니까 이게 진지하면은 이렇게 조회수가 안 나온다고. <laughs>
컨텐츠 하나 우리 했잖아. 그거 하나. 나는 솔로 나가는 거. 나는 솔로
편집하지 마라.
이거 편집하면 나 또 이거 편집하면 나 또 안 나온다 삼튜브.
이거 써라. 이거 써라.
그 말 하시면 안 돼요, 자꾸.
왜요?
저희가 떨어요. 이번에 30만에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요?
30만 이벤트 원태인과 함께하는 출근길 옆에 <laughs> 태우고.
태워서? 진짜 부담스럽겠다. 그 팬도 부담스럽고 선수도 부담스럽지 않아, 그 정도면.
팬들 초청해가지고 두 분 오셨잖아요.
맞아.
아니면 저기 그거 있잖아요. 밥 먹을 수 있는 거기 자리. 거기 당첨되신 분을 초청하는 거지.
선물 좀 많이 준비하는 거야.
많이 주려고. 많이 주려고.
30만이니까 한 사람당 3개씩. 선물을 좀 더 고민해보자.
그러면 나는 배달 해줄게.
네?
내장품 배달해줄게. 네.
제주도면 어떡할 건데?
미안하다 해야지.
<laughs> 야, 전국의 사람들이, 야, 대구 지역만 그걸 하는 게 아니야. 삼튜브는 전국적으로 사람들이 보고 있는 거야.
주주들 마무리하는 멘트 해주시면.
오늘 아주 뜻깊은 자리였고 앞으로 삼튜브의 발전을 위해서 모두가 만전을 기하도록 합시다. 얼마 전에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뭐지? 즉사 뭐지?
필생즉사 즉사즉생.
뭐야? 뭐야?
사즉생을 각오로.
사즉생.
사즉생의 각오로.
사즉생 각오로 위를 다 잡아먹어보자. 그러니까 우리 중요한 거는 이제 PD 쪽에서도 편안하게 선수들 요청을 해서 우리도 선수한테 항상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콘텐츠를 여러 개 뽑아놓고 뭐 안 쓸 거 안 쓰고 뭐 쓸 거 쓰면 되는 거니까. 근데 뭐 아까도 처음에 이야기했지만 이게 그 단순히 그냥 카메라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일상생활을 팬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니까 이때만큼은 숨김없이 보여주자라고 해서 이제 나도 선수한테 자주 이야기를 하고 있고, 뭐 태인이는 이제 경기 때 이제 약간 카메라 의식을 좀 많이 하더라고. 이렇게 참 날 찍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근데 그런 것도 난 필요하다고 생각해. 팬들이 재밌어 하잖아, 너의 이런 행동들을. 오케이.
와!
왜?
<laughs> 방금 똑같은 타이밍에 세 번.
누가?
설마 딱 끝난 다음에 쳤는데 와.
아, 같이 셌어? 봐봐, 이게 영혼의 배터리야.
와, 진짜 소름 돋아.
자!
대박이다.
와.
근데 진짜.
삼튜브 구독자가 30만 명을 곧 앞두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만약에 30만 명이 달성이 된다면
라이온즈TV 구독자 30만 명만 30만만 된다면
되면
30만을 달성한다면
한번 하겠습니다. 팬들을 위해서라면.
제가 갖고 있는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배트에 사인을 해서 그리고 함께 드리겠습니다.
원태인의.
오, 어떤 디자인이네. 진짜 재밌겠다.